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이천이십이 타경 삼만 육천이백육십구 경기도 이천시 호법면 안평리 이백이십육 번지 일 호 소재 지상 사 층의 델타하임 제이동 사 층 제사백이 호 전용면적 이십일 점 육 평 대지권 이십칠 점 일사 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 사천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일 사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인 팔천이백삼십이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이천시 호법면 안평리 안평 삼 리 마을회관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전원주택 및 농가주택, 농경지, 자연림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남측 및 북서측으로 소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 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 등으로 보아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, 지상 사 층의 델타하임, 제이동, 사 층 제사백이 호로 외벽은 드라이비트 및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알루미늄 샤시 이중창호 마감이며 방 세 개, 욕실 겸 화장실 두 개, 거실 주방, 발코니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개별 난방 설비, 승강기 설비, 소화전 설비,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계획관리지역 내 인접지 대비 등고 평탄한 유사 세장형 토지 위에 지상 사 층의 델타하임 제이동 사 층 제사백이 호이며 등기부상에는 제일 동으로 표기되어 있으나 주민등록표 및 건물 외벽에는 제이 동으로 표시되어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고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